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천안에서 신령님 모시고 있는 태휘도령입니다.
네, 선생님, 저 뭐지?
네.
어, 이사를 가고 빨리 가고 싶은데 집이 안 나가요.
네. 네네.
근데 집을 빨리 좀 나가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아, 아, 이사를 가고 싶은데 살고 있던 집을 빨리 내놓고 싶은데 잘 안 나가서 그럴 때 할 수 있는 방법을 여쭤보시는 거죠?
네, 네,
일단은 보편적으로 지금 일반인인 분들도 하실 수 있는 방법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보통 뭐 가위를 놓는다 이러는 방법이 또 설이 있잖아요.
네,
그래서 그거는 이제 옛날부터 전해져 내려오는 방법이어서 많이들 어, 행하시기도 하지만 일단 잘못 놓으실 때가 있으세요. 그럴 때는 어, 이거를 방법인다고 해놓고선도 역효과가 일어날 수 있으니까 일단은 집이 잘 안 나가고 그럴 때는 이사를 빨리 가야 되는데 현재 집을 빨리 빼야 되잖아요.
네,
그럴 경우에 빨리 이거를 나갈 수 있게 하는 방법이 쉽게 이야기해서 방금 이야기한 것처럼 가위 있잖아요.
네,
가위를 뭐 쓰고 있던 가위가 아니라 쇠, 어, 쇠 가위 있잖아요. 쇠 가위가 잘 드는 가위를 하나 구매를 하셔서 창호지나 이런 걸 한번 이렇게 감싼, 다시, 감싼 다음에 들어오시는 입구 현관 있잖아요.
네,
현관이 있으면은 그 현관 입구 머리에 위에다가 이렇게 붙여 놓으시는 거죠. 어, 이렇게 놓으시, 놓으셔도 되시는데 단 이거를 접혀서가 아니라 좀 벌려 놓으셔서 창호지 싸신 다음에 거기다가 이제는 현관 입구에다 머리에다 이렇게 붙여 놓으시는 방법도 있으시고, 또 한 가지 꿀팁이 있으신데 이거는 어, 제가 어, 오시는 손님들 한해서 신도분들 한해서 이야기를 해드린 방법이세요.
음, 네, 네,
또 한 가지 하나 방법이, 왜 우리가 열쇠고리가 있잖아요.
네, 네,
열쇠고리처럼 조그만 모양으로 만들어 놓은 뭐, 어, 가위 모양이 됐던 뭐 칼 모양이 됐던 이렇게 장식용으로 만들어 놓은 게 있으세요.
네,
그러니까 그런 거를 하나씩 구매를 하셔서 들어오신 현관 입구에 문고리가 있을 거 아니에요? 아니면 번호키라던가 그렇게 바깥쪽이 아니라 안쪽, 안쪽 문, 그 들어오는 입구 그 문고리에다가 위에다가 살짝 붙여 놓는 거죠.
네,
어, 살짝 붙여놔서 뭐 테이프가 됐던 투명 테이프 있잖아요.
음,
그거 안, 그러니까는 그 사, 사오신 그 장신구를 안쪽에 놓으시고 투명 테이프를 해가지고 문고리 위에다 살짝 붙여 놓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방법도 있으시니까 이 방법도 한번 행해 보시는 것도 좋으세요.
음, 네,
이렇게 해가지고 어, 이사를 가실 때 집에 안 나가셨던 분도 금방 나갔다는 이야기를 제가 직접 경험을 했기 때문에 어, 알려드리는 이야기입니다.
음, 네,
그래서 요것도 방법이시니까 쉽게 하실 수가 있잖아요.
와, 네, 네,
그래서 요거는 어차피 밑져야 본전이니까 해보시고 빨리 나가시는 게 아무래도 좋으시겠죠.
네, 네.
네. <laughs>
네, 선생님 오늘 꿀팁 <laughs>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